28만 유튜버. <laughs> 둘, 셋.
대박.
한번 마지막. 마지막.
우마.
네.
그래도 어디 있는지 바로 주셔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요.
네, 빼는지 알았어.
그러니까.
와, 맛있어 보인다.
어머. 선생님 저 이거 바로 한 것도 좀 드셔보세요. 이거.
네.
진짜.
되게 고소한 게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다고 또 고구마인데 그렇게 막 달지도 않고.
네, 그러니까요.
결심이 너무 어려웠다. 그 결심하기가 진짜 어려워요. 알고 있는데 그냥 넘어가는
여러분 고구마 활용해서 많이 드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
정말 맛있어. 그죠? 네.
여기에다가 치즈를 뿌리거나 아니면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땡초.
네,
완전. 집에 못 가.
나 선생님 폭주하는 거 더 보기 싫어가지고 날라버렸어. 그냥 생채 없애버리면 선생님 당황하고 막 빨리 해야 되는 게 막 느껴지니까 아이 그냥 느긋하게 그냥 쭉 하나 하세요.
이것도 사실 저희가 좀 방송하느라 컸지만
그러니까 갑자기
여기 원래 자색 고구마를 넣어야 제대로.
이거 되게
완전 예쁘겠다.
오늘 조금 아쉬워요.
네.
제가 딱 찍고서 자색 고구마를 했으면 훨씬 더 이뻤을
생채 안 한다고.
색깔이 밥에도 뱄을 거예요.
했는데 이 기름이 없어져가지고.
지금 생채를 못 만드신 억울함을 여기다 푸시는 건가요?
생채 사실 별로 할 거 없어요.
네.
생채 사람들이 다 알아서.
드세요, 드세요. 생방이 어떻게 하다 보면
다들 아는 생채라.
여기 찌진 거 드세요, 찌진 거.
저는 그거보다 느긋해지신 선생님 표정이 좋았어요. 그래서 행복했어요.
그랬는데요. 막 이러면서 해야 되는데.
다급해지셨다가 생채 뺄게요 그랬더니 느긋해지셨어요. 그게 너무 좋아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 이 시간은 한명숙 요리연구가.
제가 딴 거 뭐 하실 거 있으면 네. 이제 조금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고명으로 제가 파를 조금 넣을 거예요. 네네. 그래서 대파에 파란 부분 있으면 좀 송송송. 네. 기름으로 이제 조리를 하면 우리가 또 평소에는 걱정 안 하다가 기름 쓰면 또 하거든요. 이게 기름 용량은 어떤가요, 지금? 네. 김치들이 또 너무 많아요. 그렇죠. 어떻게 하는지 고민들이 있으신데.